오늘은 미역국으로 아침을 시작해보려고 한다. 이 미역국은 작년 생일에 받은 건데 3개는 다 먹고 1개가 아직도 남아있어서 오늘 마무리하려고 한다. 물은 230ml라고 쓰여 있지만 전용 용기가 없는 관계로 물을 끓여야 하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넉넉히 넣어준다. 국그릇에 먼저 건더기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붓는다. 벌써부터 미역향이 올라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밑국물을 넣어준다. 그리고 진짜 찐막으로 핑크핑크한 숟가락으로 저어주면 끝! 먼저 미역국을 한술 떠본다. 유통기한이 임박해서 살짝 불안하긴 했지만 맛을 본 결과 너무 맛있잖아. 원래 나는 밥을 국에 잘 안 말아 먹는데 나 이게 좋아하네. 밥을 다 먹고 오늘은 세 번째로 MBTI 검사를 하기 전에 설거지를 먼저 해야 할 것 같다. 내가 방금 핑크핑크한 숟가락으로 밥을 먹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 원래 이렇게 쌓아놓는 편은 아닌데 이런 말을 해봤자 핑계로만 들리겠지? 딱 1초만 어제의 나를 원망해본다. 아니, 어제 분명히 설거지하고 자려고 했는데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MBTI 검사를 해보기로 했다. 작년 8월에 처음으로 MBTI 검사를 해봤는데 그때는 INFJ가 나왔고 올해 3월에 두 번째로 MBTI 검사를 해봤는데 그때도 INFJ가 나왔다. 사람은 정녕 바뀔 수 없는 것일까? INFJ는 가장 흔치 않은 성격 유형으로 인구의 채 1%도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내가 그 1% 안에 든다는 것인가? 지금까지 어느 분야에서 1% 안에 들어본 적이 없던 나로서는 이 사실이 꽤 유쾌하지 않을 수 없지 않지 않았다. 뭔 소리야? 길고 긴 질문들과의 사투 끝에 드디어 마지막 질문까지 다 응답한 결과는 역시나 또 INFJ가 나왔다. 나는 정말 선의의 옹호자인가 본가. 사람은 바뀔 수 없다는 말에 완전히 긍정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쉽게 바뀌기란 쉽지 않은 것 같다.
3회 연속. 3회 연속.
그럼 이 여전한 선의의 옹호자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다. 이것으로 오늘의 가시나무 탐험을 마친다. 이상.